자, 이 밖에도 뭐. 프리미엄 한우, 과일 등 고급 상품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관절 건강 제품, 그리고 뇌 영양제, 그리고서는 잠 잘 오는 멜라토닌 영양제 같은 것들이 되게 잘 나가고 있어요.
갈비랑 이제 구이용 국거리 뭐 이런 거 많이 사가세요.
자, 올해 실제로 어떤 품목이 가장 인기 있을까요? 최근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사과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아.
특히 사과 많이 나갔죠.
추석에는 배, 사과, 샤인머스켓 그런 종류가 많이 나갈 거예요.
자, 그런데 사과 아직 비싸지 않나요?
지금은 사과가 좀 비싼데요. 추석 전후로는 조금 낮아질 거예요, 가격은. 비싸도 사과요.
<laughs> 맞아요.
돈 하나에 만 원이라도 손내다 예, 사가십니다.
먹어야 되니까. 이상기후로 폭등한 사과값.
사과가 일단 너무 비싸긴 한데 그래도 필요하니까 사러 오긴 했습니다.
추석을 맞이해 조금 안정화된다곤 하지만 여전히 비싼 감이 있죠. 값이 나가도 좋은 것을 선물하고 싶은 시민들의 마음이 느껴지는데요. 자, 반대로 가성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소비자들도 있습니다. 혹시 요노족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필요한 것은 하나뿐이라는 영어 문장의 약자인데요. 경기 불황이 계속되면서 뭐 마음껏 소비하던 욜로족이 사라지고 최소한의 소비만 하는 요노족이 등장한 겁니다.
물가가 많이 오르다 보니까, 예, 올랐다 보니까 이제 선물 세트 사는 데 있어서 금액적인 부분을 좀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가성비 상품 위주로 지금 찾아보고 있습니다.
선물로도 가성비 있는 제품들을 많이 찾으세요.
틈새 시장을 노리는 이색 선물도 있는데요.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흥의 민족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곳을 찾아봤습니다.
네, 이렇게 흥이 많은 강 피디가 찾은 곳.
사장님 혹시 제가 잘 찾아왔을까요?
맞아요.
아이고, 네, 잘 찾아온 것 같습니다. 자, 명절은 온 가족이 모이는 날인 만큼 가족과 함께 즐기기 위해서 가족용 노래방 기기를 많이 찾는다고 합니다.
오.
예.
요즘에 이제 간편하게 돼 있고 크기도 작다 보니 이제 들고 이동하기도 편하고 선물로 드리기가 편해서 보통 부모님이나 자녀분들을 위해서 많이 구매를 하는 편입니다.
자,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 강 피디 그냥 갈 수 없겠죠. 바로 손가락이 움직이는데요. 음, 흥이 많은 강 피디 한 곡 제대로 뽑나요? 을쑤.
팔월에도 추석날은 즐거운 명절. 밥 먹고 대추 먹고
자, 사장님 표정 보셔야 됩니다.
보는 사람이 민망한 것 같아요.
송편도 먹고.
그러니까요. 굉장히 피곤해 보입니다. <laughs> 자, 그 밖에 엠지 세대가 많이 찾는 선물도 있다는데요.
가족들 모이니까 또 최근에 또 전통주 이런 거 좋아하셔가지고 그것 쪽으로 좀 사서 좀 챙겨갈까 싶기도 해요.
네, 바로 전통주입니다.
이 세련된 패키지의 맛도 좋아서 힙한 선물로 각광받고 있다고요.
오.
선물용으로도 많이 찾으시고 아니면은 뭐 제사용으로도 많이 찾으시는 편이에요. 이런 잔이 있는 세트들이 좀 많이 나가는 편이고요. 음. 아니면은 뭐 제사용으로 이쪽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전통, 전통 약주라고 해서 쌀과 누룩으로 만든 이런 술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편이에요.
이 종류가 다양해진 만큼 추석 선물을 고르는 것도 쉽지 않아졌는데요.